It's okay. It's okay. That's okay. Where? Mom, Mom! Oh my God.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흑혜입니다. 콰이어트 플레이스 파트 2가 코시국으로 인해 침체기에 접어든 전세계 극장가를 다시 일으켜 세우고 있습니다.
Evelyn is now a single parent is destroyed and she's out.
왜냐면 이 영화는 팬데믹 상황에 북미 흥행 1억 달러를 넘어선 최초의 영화가 됐거든요.
It's harrowing, it's terrifying, but it
침묵과 괴생명체를 테마로 한 콰플파 2 같은 영화가 대기록을 찍은 게 놀랍거니와 보시면 아시겠지만 영화 자체가 극장에서 보면 훨씬 좋은, 아니 봐야만 하는 형태로 설계가 됐다는 겁니다.
out there and the world changes it.
1편의 전략이던 침묵으로 서스펜스 만들기도 극장 경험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사례였죠. 사람 잔뜩 모인 극장이 침묵에 빠진 그 놀라운 광경, 그 안에 있는 것 자체가 졸재미였던 영화였는데 2편도 역시 극장이 아니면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Definitely ratchets.
여전히 거리두기 2단계라 극장에서 취식이 불가능하다는 점은 어쩌면 이 영화를 제대로 즐길 수 있는 최상의 조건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영화 얘기를 해보죠. 일단 1편부터. 오직 소리로 생명체를 인식해 죽이는 괴생명체의 공격에 맞서 이 가족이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침묵하는 것입니다. 게다가 이 가족에게는 엄청난 핸디캡도 주어집니다. 일단 아이들이 있고요. 그 중에 장녀인 레건은 청각장애를 갖고 있습니다. 둘째는 심약하고 셋째는 이렇게 안타까운 결말을 맞이해서 가족들에게 트라우마를 남겼죠. 이걸 말로 표현하자면 침묵의 스펙터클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감독이기도 하고 에밀리 블런트의 실제 남편이기도 한 존 크라신스키가 연기하는 아빠 리는 가족을 괴물로부터 지키기 위해 철저하게 준비와 대비를 거듭합니다. 모래를 깔아 걷는 소리를 차단하고 비상시의 요령을 시뮬레이션해서 아이들이 위기에 대처할 수 있도록 폭죽 사용법도 가르쳤죠. 그 덕분에 1편 막판에 엄마가 아이를 무사히 출산할 수 있었고요. 소리는 더 큰 소리로 가린다. 2편에서도 적재적소에 이 전략이 잘 쓰이는데요. 일단 영화는 1편에서 그대로 이어집니다. 아빠의 희생으로 무사히 살아남은 엄마 에블린은 이제 막 새 생명을 얻게 된 갓난아기와 두 남매를 데리고 여전히 괴물을 상대로 생존해야 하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서 마냥 살 수는 없어요. 어딘가에 생존해 있을지 모르는 사람들과 연대해야 할 필요성을 느낍니다. 아빠가 세워둔 견고했던 성채 같은 집을 떠나 세상 밖으로 나선 이들 가족이 처음 맞닥뜨리는 상황은 킬리언 머피가 연기하는 미지의 인물 에밋과의 조우입니다.
에밋이 누구인지 여기서는 자세하게 설명드리진 않을게요. 아빠가 만들어준 보청기의 주파수가 괴물의 약점이 될 수 있다는 걸 알게 된 가족들은 이를 무기삼아 적절한 방어체계를 갖춰 괴물에 맞서 보지만 괴물이 협공을 벌여오면 맞서기가 정말 어려워지고 이런 상황일수록 에밋의 도움이 절실해져요. 그럼에도 이 영화는 에밋이 선역인지 악역인지 계속 구분할 수 없게 하는데 제가 지금 드릴 수 있는 팁은요. 이 영화에 나오는 사람들을 쉽게 믿지 말라 라는 겁니다. 1편은 부모가 어떻게 자녀를 보호하고 지킬 수 있는지가 초점이었다면 2편은 아이들의 성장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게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밖에는 괴물, 안에는 의심스러운 에밋, 이렇게 2편답게 위기의 이중고가 찾아오고요. 자연스레 액션의 스펙터클도 두 배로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1편에서는 아빠의 울타리 안에서만 괴물과의 사투를 벌이느라 계단에 튀어나온 목 같은 요소로 정말 끔찍한 서스펜스를 자아냈다면 2편은 광활한 자연과 괴물들이 휩쓸고 지나간 도시의 폐허에서 여러 차례 액션을 펼치면서 열린 서스펜스를 보여주는데 장녀인 레건이 캐리할 부분이 많아졌습니다. 왜냐면 엄마는 아기를 지켜야 하기 때문이죠. 1편 보시면서 레건이 무턱대고 아빠한테 개기고 둘째를 질투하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밉상이긴 했잖아요. 그런데 이번엔 레건을 믿으셔도 됩니다. 레건의 활약상이 바로 2편이 가장 강조하는 캐릭터 전략이거든요. 레건을 연기한 밀리센트 시먼스는 실제로도 청각장애를 가진 배우라서요. 매번 현장에서 연기할 때 수화를 통역할 연기 지도 통역사가 대동됐고 감독과 제작진은 모두 수화를 익혀가면서 디렉팅을 해야 했는데요. 왜 그렇게 어려운 방법을 이 배우를 통해 실현했는지도 영화를 보시면 알게 되실 겁니다. 소리를 제한한다는 건 그만큼 대사를 배제한다는 거죠. 아역 포함해서 캐스트 전원이 표정 연기가 개쩝니다. 이 사람들은 언어 없이도 살 사람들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요. 아무튼 이 편에서 레건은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음악이 생존자들의 신호임을 직감하고 이들을 찾아 나서게 되는데요. 엄마와 동생은 아기를 지키게 놔두고 자기 혼자 폐허가 된 도시를 돌아다니면서 생존자들을 찾아다닙니다. 그 과정에서 벌어지는 괴물들과의 사투, 아까 말씀드린 에밋과의 긴장을 늦출 수 없는 관계가 영화 중반부까지의 재미를 책임지면서 1편에서 개고생한 건 엄마였는데 2편에서는 레건이 그런 안타까운 상황에 놓이게 되는 것이죠. 이 영화는 사실 앞서 언급한 대로 침묵의 스펙터클, 즉 조용한 공포가 야기하는 소름 돋는 긴장 연출로 주목을 받았는데요. 1편 마지막에 알게 된 괴물의 약점 때문에라도 2편에서는 좀 싸움이 수월하지 않을까, 덜 무섭지 않을까 라고 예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면 또 다른 참신한 방법으로 긴장을 주거든요. 지금부터는 스포일러 구간이니까 영화를 아무것도 모른 채 보실 분들은 영화를 보시고 다시 영상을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 영화의 정말 참신한 점은 바로 영화가 전편에서 죽은 아빠를 재등장시킨다는 사실입니다. 마치 1편의 프리퀄인 양 참사가 벌어진 데이 1부터 시작되는 영화는
The hell happened?
A bomb, I think.
이 마을을 덮친 괴물들이 어디서 왔는지도 보여주고 에밋이 아빠 리와 어떤 관계였는지도 보여주면서 파트 1의 복선을 쭉 깔아줍니다. 믿음이 두터웠던 이웃사촌 에밋은 친구인 리의 가족이 집에서 생존 중이라는 사실을 알면서도 사실 한 번도 구하러 오지 않았고, 가끔 식량을 찾으러 리의 가족들이 시내에 나갔을 때도 한 번도 마주친 적이 없으니 가족들은 더더욱 에밋의 생존을 몰랐던 겁니다. 이런 수상한 에밋과 동행하는 레건의 위험천만한 바깥세상 모험이 사실상 이야기의 중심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좀 더 깊게 보면요, 진짜 이 영화의 킬포는 킬리언 머피가 연기한 에밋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흔히 재난 영화들에서 인간의 적은 결국 인간인 그런 에피소드도 펼쳐지고요. 이런 극한의 상황에서 타인과의 관계, 위험을 감수해서라도 지키고 싶은 가족을 비추면서 뭔가 인간의 본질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 영화를 보니까요, 묘하게 이 영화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바로 생명체를 오직 온도로만 인식해서 싸우던 프레데터 말이죠. 이 잔혹하고 강력한 프레데터와의 싸움이 재미가 있었던 건 애초에 이게 페어플레이가 아니라서 그렇거든요. 비슷하게 콰이어트플레이스 파트 2의 영화적인 쾌감의 원천도 클로버필드처럼 관객에게 많은 정보를 주지 않은 채 긴장 속으로 몰아넣는 전략을 취하기 때문입니다. 영화가 관객들과 페어플레이를 하지 않기 때문에 재미가 있을 수 있는 거죠. 도대체 괴물은 어디에서 왔는지, 이들은 인간을 에너지원 삼아서 먹는 건지 재미 삼아 죽이는 건지, 이 모든 게 매트릭스인지 멀티버스인지 살아남은 인간들은 어찌 살아남았는지 아무것도 말을 안 해줘요. 그런데 이게 전부 이 영화의 전략입니다.
It's actually a representation of the rest of the world.
영화를 보시면서 괴물의 의도, 이유 같은 걸 생각하고 자대고 보기 시작하면 영화가 급재미 없어지니까 아예 정보를 안 까는 거죠.
There's a darkness to him.
그러니 2편을 봐도 해소가 안 되는 부분이 많고요. 당연히 3편의 제작도 확정이 됐습니다. 또 기가 막혔던 건 우주전쟁을 보셨으면 막판에 극한의 허무가 오거든요. 싸우기도 전에 다들 돌아가시죠. 결국 이거였어 싶은데 그 이유는 원작 내용을 떠나서 초반에 가차없이 밀려드는 절망, 후반에 갑툭튀하는 희망 때문이었어요. 그런데 이 영화는요, 절망과 희망의 밸런스가 끝까지 절묘하게 유지가 됩니다. 영화 진짜 잘 만들었어요. 이런 영화를 보다 보면 영화에 더 끌려가지 않으려고 여기선 이렇게 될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 영화는 와 제발 제발 이러면서 어느새 완전히 영화에 빠져버린 저 자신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만큼 연출이 능숙하다는 거죠. 그런데요, 이 영화에선 소리가 완전히 빠지는 구간, 그 침묵하는 장면들이 정말 중요한데 옆 상영관에서 소리가 들려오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요. 극장도 상영관 잘 골라서 가시고요. 옆벽에 상영관이 없는 쪽으로 앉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절대로 극장에서 볼 것. 지금까지 콰이어트플레이스 파트 2였습니다.